안녕하세요. 휴대폰성지 세모지입니다. 아이폰 십사 프로, 프로맥스의 에스케이 공시지원금이 팔월 십팔일에 일제히 상향됐습니다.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의 공시상향의 이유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출시 전 아이폰 십사 프로와 프로맥스의 재고량 관리 차원에서 라는 분석도 있고, 갤럭시 폴더블 파이브 시리즈 판매량을 견제하기 위한 분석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아이폰 십사 프로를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점은 사실입니다. 아이폰 십사 프로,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는 현재까지 나온 아이폰의 최상위 모델로 스펙면에서는 모든 스마트폰 기종을 통틀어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그럼 각 지역별 시세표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서울, 경기, 기타 지역. 해당 아이폰 십사 프로, 프로맥스의 팔월 십구일 시세표 기준으로 시세는 매일 정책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각 지역별 시세표의 경우 매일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이상 휴대폰성지 세모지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